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가 유기체처럼 엮여있는 지금의 세계 경제에 경기 침체 또는 위기로 가는 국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쟁을 포함한 수많은 나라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한국 경제 또한 경기 침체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장이 직접 말을 했는데, 이유는 미국의 금리 인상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 그러나 아직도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 시점을 짐작하는 건 너무 이르고 금리를 더 올릴 준비가 돼 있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높은 금리에 비해서 미국 경제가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이죠. 금리가 오르면 우리는 원래 소비가 줄고 투자가 줄고 고용이 줄면서 경기가 나빠져야 정상이라고 우리는 배웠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은 왜 금리가 높은데 불구하고 경제가 좋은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는 미국이 어떻게 패권 국가가 됐는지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원래 미국 이전에 전 세계 패권을 가지고 있던 것은 영국의 파운드죠. 천팔백이십일 년 영국은 공식적으로 금 본위제를 시작을 하는데, 금을 기준으로 각 나라 화폐의 가치를 결정하고 금을 영국으로 가져오면 현금으로 바꿔주는 걸 보장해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일종의 보장 증서로 금의 가치를 가지는 지폐라는 게 시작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각 은행은 보유하고 있는 금만큼만 지폐를 찍어내면서 화폐의 양을 조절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되면서 유럽 경제는 정말 어마어마한 타격을 받게 되죠. 엄청난 전쟁 비용을 감당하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화폐를 마구잡이로 찍어내기 시작을 한 거죠. 이때 보유한 금보다 많은 화폐가 풀리게 되면서 당연하게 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럽의 모든 국가들이 인플레이션에 허덕이고 천구백삼십일 년 결국에 영국은 금 본위제를 포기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은 영국의 패권을 완전하게 무너뜨리게 됐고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에서 군수물자와 여러 국가들에게 돈을 빌려주면서 엄청난 부를 얻은 미국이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즈 체제를 확립하면서 패권국이라는 힘을 가지게 되었고, 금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 가치를 갖는 달러 중심의 금 본위제가 다시 시작이 되었죠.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미국이 전 세계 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후에 냉전 시대의 미국은 유럽의 민주주의 나라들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사 년간 약 백조 원의 자원을 제공하는 마샬 플랜을 실행을 했고요. 반대로는 베트남과 전쟁을 거치면서 미국은 무역 적자를 보기 시작을 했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유럽의 프랑스나 스위스 같은 국가들이 금을 바꿔달라고 미국에 요청을 했고, 닉슨 쇼크라 불리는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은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이후에 지금 체제인 변동 환율 제도로 각국의 환율은 자율적으로 움직이게 되죠. 미국은 기축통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 년 페트로 달러를 도입을 하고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달러의 위상은 계속 높아지면서 지금의 전 세계 달러 패권을 다져왔습니다. 이후에 달러의 패권이 확고해진 미국은 보호무역주의를 도입하게 되죠. 전 세계 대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만들고 일자리를 만들게 하고 있고요. 한국의 삼성, 엘지, 한국타이어 등 대기업들에서도 엄청난 자금을 쏟으면서 테네시와 텍사스 등의 공장을 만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금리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미국의 공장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돌아가고 있으면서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고요. 기업들이 들어오면서 투자가 늘면서 지금의 미국의 경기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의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고 미국의 금리는 아직 내려올 생각을 안 한다는 것은 팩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제이피 모건은 이 미국 금리 인하에 힘을 얻어서 금 가격이 내년에도 꾸준히 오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가만히 금 가격이 오르는 걸 구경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정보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인가라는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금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골드 뱅킹을 이용을 하거나 골드바를 구입을 하거나 펀드나 ETF 그리고 씨에프디가 있죠. 그 중에 가장 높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금달러 씨에프디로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보들과 내용들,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오픈드리고 있고 매일 십 퍼센트의 수익들을 우리가 다 같이 챙겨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도 안 남은 이천이십사 년, 아직 정부가 물가 잡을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내가 버는 금액에 비해서 나가는 돈이 많아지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많죠. 내가 지금 어떤 방법으로 이 경제 위기에 내 자산을 지켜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스터디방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공부도 하고 수익도 보면서 잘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